안녕하세요. 직장인 편피디입니다. 벌써 금요일이네요. 저도 매주 토요일 방송을 하지만 사실상 직장인이다 보니까 굉장히 레귤러한 스케줄로 돌아가고 있는데요. 보통 목요일쯤에는 스튜디오 촬영을 하고 있어요. 벌써 2년 넘게 같은 스케줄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매주 보는 스튜디오 촬영이지만 저희 출연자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들한테는 굉장히 궁금한 일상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던 차에 어제 녹화한 날 이제 백지영 언니의 대기실에서 주로 많은 얘기를 하곤 하는데 갑자기 서진 씨가 들어오는 거예요. 굉장히 박력 있게.
뭐야!
미담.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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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 쓸게. 고마워.
제가 어떻게 알았냐 이렇게 장난스럽게 물어보니까 누가 알려줬어요 하고 총총총 사라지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 출연자들을 어떻게 보면 연결 아닌 연결을 시켜준 사람이 되었는데 이렇게 서로 좀 아끼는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흐뭇하기는 해요. 모든 게 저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일들은 아니지만 제가 언젠가는 이 프로그램을 안 하게 될 수도 있고 지금 있는 동안은 저는 출연자를 굉장히 애정하고 아끼고 보호하고 싶은 마음이거든요. 저는 작가진들의 그런 노고가 굉장히 큰 프로그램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쩌다 현장에서 촬영하고 있는 살림남 팀을 보시면 혹시 무언가 요청을 하셔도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한 일이기 때문에 잘 따라주시면 감사하겠다는 그런 말씀 드리고요. 서진 씨 데뷔일날 제작진들이 고민에 고민을 해서 선물을 그 서진 씨 얼굴이 새겨진 텀블러를 선물했었는데요. 얼마 전에 제가 방송본 합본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물을 따라 마시는 이 서진이의 모습을 보면서 쓰면서 그래도 제작진을 가끔은 생각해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혼자 흐뭇했었는데요. 저는 지금 PD이자 직장인으로서 살림남이라는 프로그램, 어떻게 보면 직장으로 보면 부서에 지금 배정이 되었고 언젠가는 이 부서가 아닌 다른 부서로 갈 수도 있고 지금 출연자가 아닌 다른 출연자들과 함께 해야 될 수도 있지만 제가 있는 날까지는 모든 사람들과 서로 칭찬하고 아끼면서 지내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크고 고된 한 주였지만 이 두 장면에 저는 행복감을 느끼면서 이번 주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번 주 살림남도 서진 씨의 멋진 절친들이 등장하고 저희 추억 살림남 2탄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에 날이 너무 따뜻해져서 시청률이 떨어질까봐 다들 너무 걱정을 하고 있어요. <laughs> 서진 씨도 그렇고 그래서 많은 여러분들이 좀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직장인 편피디였습니다.